어쩌면 우리 인생에서 가장 큰 착각은 사랑받기 위해 완전해야 한다고 믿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진정한 사랑은 우리가 불완전함을 허락할 때 시작됩니다. 모든 큰 변화 앞에는 침묵이 있습니다. 그것은 평화의 침묵도 기다림의 침묵도 아닙니다. 그것은 영혼이 외부를 향해 소리치는 것에 지쳐 마침내 안쪽으로 속삭이기 시작할 때의 침묵입니다. 거울 앞에 선 한 여자를 상상해 보세요. 밤을 새운 눈가에는 피로가 드리워져 있고 오래된 상처로 여전히 떨리는 심장이 있습니다. 이제 그녀는 답장 없는 메시지나 깨진 약속에서 더 이상 답을 찾지 않습니다. 그 순간 거울 속에서 무언가가 마침내 무너집니다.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무너지는 것은 그녀가 아니라 환상입니다. 사랑받기 위해 다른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환상. 사랑받기 위해 아픔을 고쳐야 한다는 환상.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지만 그 침묵은 귀를 찢을 듯합니다. 처음으로 그녀는 스스로를 꾸미려 하지 않습니다. 더 강해 보이려 하지도 않습니다. 괜찮은 척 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자신을 바라봅니다. 자신을 허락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 새로운 사랑이 누군가를 위한 사랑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한 사랑이 피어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꽃이나 고백과 함께 오는 사랑이 아닙니다. 그것은 더 이상 자신을 판단하지 않기로 결심한 바로 그 순간에 피어나는 사랑입니다. 존재의 가장 신성한 터전, 바로 자신의 마음에서 피어나는 사랑입니다. 루이즈 헤이는 모든 치유는 내면의 선택에서 시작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언제나 빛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어둠 속에서 솟아납니다. 우리가 느끼는 것에서 도망치지 않을 때, 더 이상 자신을 버리지 않기로 결심할 때, 오랜 시간 동안 당신은 자신을 알아봐줄 누군가를 찾았을지도 모릅니다. 그 공허를 채워줄 누군가를, 당신의 선함과 아름다움, 고군분투를 인정해줄 누군가를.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은 더 깊은 재회를 제안합니다. 당신의 인생을 진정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단 한 사람과의 재회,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왜 그토록 열렬히 사랑하면서도 여전히 허전한지 당신은 스스로에게 물어본 적 있나요? 왜 많은 사람들 속에서도 무언가 부족하다고 느끼는지. 어쩌면 그것은 당신이 바깥에서 안으로 사랑하는 법을 배웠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진정한 사랑, 치유하고 변화시키고 끌어당기는 사랑, 그것은 안에서부터 밖으로 피어납니다. 루이즈 헤이가 나는 지금 이 모습 그대로 나를 사랑하고 나를 인정합니다 라고 말할 때 그녀가 말하는 것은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그것은 에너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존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신의 거울 속 모습을 더 이상 거부하지 않겠다는 깊은 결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 자신이 충분하지 않다고 느껴 조용히 눈물을 흘린 적 있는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자신을 맞추고 적응하고 침묵해야 한다고 믿었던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함께 기억할 것입니다. 당신의 빛은 빛나기 위해 누구의 허락도 필요 없다는 것을. 끌어당김의 법칙은 단지 당신의 바람에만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진동에 반응합니다. 그리고 수용에서 비롯되는 진동보다 더 강력한 것은 없습니다. 자신을 바라보며 이렇게 말할 용기에서 나옵니다. 나는 나를 사랑하기로 선택합니다. 상처가 있어도 실수가 있어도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았던 나의 일부까지도. 당신은 외부의 기적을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기적은 당신이 지금 이 모습 그대로 존재하기를 스스로에게 허락하는 그 순간 시작됩니다. 당신의 모든 생각은 당신의 현실을 형성하고 자신에 대해 말하는 모든 말은 씨앗이 됩니다. 그것은 피어날 수도 상처를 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새로운 씨앗을 심습니다. 판단 대신 포용을, 비판 대신 긍정을, 자기 버림 대신 자기 돌봄을, 그리고 무엇보다도 당신이 찾고 있는 그 사랑이 당신 안에서 깨어나길 기다리고 있을 뿐임을 이해할 것입니다. 이제 거울 앞에 선 자신을 상상해 보세요. 이번엔 아무것도 바꾸려 하지 않고 흔적을 숨기려 하지도 않고 그저 바라보는 것만으로, 그리고 그 조용한 마주함 속에서 부드럽게 말해보세요. 나는 나를 받아들입니다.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나는 온전하기로 선택합니다. 여기서, 지금. 이 짧은 선언은 단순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루이즈 헤이가 말하듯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생각이 우리의 미래를 창조합니다. 우리가 수용의 생각을 선택할 때 우리는 자유와 치유, 그리고 충만함의 미래를 만들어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것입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고치려는 걸 멈출 때 시작되는 사랑. 그것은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지 않는 사랑입니다. 관심을 구걸하지 않는 사랑입니다. 아름다운 말로 자신을 속이지 않는 사랑입니다. 당신과 당신 자신이 마주할 때 피어나는 사랑입니다. 이 여정의 마음이 준비되었다면 깊이 숨을 들이쉬어 보세요. 자신에게로 돌아가는 길은 애쓰는 것이 아니라 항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항복의 공간에서 모든 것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는 당신의 영혼이 마땅히 누려야 할 모든 다정함과 용기, 그리고 의식으로 이 진실 속으로 잠겨 들어갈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여기에 있는 것은 우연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단순한 성찰이 아니라 하나의 거울입니다. 변화를 이끄는 사랑은 로맨스로부터 시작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조용한 결심에서 시작됩니다. 자신과의 전쟁을 멈추는 것. 수년 동안 당신은 더 나아져야 하고 변해야 하고 고쳐야 하고 증명해야 한다고 배워왔을지도 모릅니다. 어릴 때부터 더 예뻐야 한다, 더 똑똑해야 한다, 더 말라야 한다, 더 강해야 한다, 더 무언가여야 한다고 들어왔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당신은 자신을 맞추려 애쓰며 자라왔습니다. 누군가를 기쁘게 하려, 자신을 끼워 맞추려. 하지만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았습니다. 진정한 변화는 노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수용에서 온다는 것을. 루이즈 헤이가 다정하게 말했듯이 당신은 수년간 자신을 비판해왔지만 그것은 효과가 없었습니다. 이제 자신을 인정해보세요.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세요. 비판은 저항을 낳고 인정은 흐름을 만듭니다. 그리고 바로 그 흐름 속에서 치유는 일어납니다. 한 송이 꽃을 상상해보세요. 꽃은 억지로 피지 않습니다. 준비가 되었을 때 자연스럽게 피어납니다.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에는 신성한 시간이 있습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배워온 방식처럼 요구와 목표로 가득 찬 사랑이 아니라 존재와 다정함, 진실로 치유하는 사랑입니다. 이 길 위에서 결정적인 지점이 있습니다. 많은 여성들이 길을 잃는 그 지점, 내면의 거울. 얼굴을 비추는 거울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품고 있는 가장 깊은 감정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그리고 그 거울이 묻는 질문은 언제나 같습니다. 아무도 보고 있지 않을 때도 당신은 자신을 사랑하나요? 칭찬을 받을 때, 관계가 잘 풀릴 때, 모든 것이 통제되고 있을 때는 자신을 인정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작업은 혼돈 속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못나 보이고 약해 보이고 거절당한 것 같고 지쳐 있을 때, 바로 그 순간들 속에서 자기 긍정의 실천이 열쇠가 됩니다. 확언은 마법 같은 문장이 아닙니다. 그것은 재프로그래밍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심는 씨앗입니다. 자신과 새로운 약속을 맺는 선언입니다. 나 자신의 동반자가 되겠다는 약속. 그러니 오늘 조용히 혹은 마음속으로 이렇게 확언해 보세요. 혼란스러울 때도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실수할 때도 나는 나를 따뜻하게 안아줍니다. 모든 게 해결되지 않았어도 나는 충분한 존재입니다. 이런 말들은 의도를 담아 말할 때 우리 마음속 가장 독성 강한 층, 나는 가치 없는 존재다라는 믿음을 녹이기 시작합니다. 루이즈 헤이는 우리에게 이렇게 상기시켜줍니다. 변화의 열쇠는 두려움을 내려놓는 것이다. 그리고 종종 우리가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게 막는 것은 바로 우리가 숨겨온 감정들을 마주보는 것이 두렵기 때문입니다. 분노, 질투, 불안, 통제할 수 없음에 대한 두려움. 하지만 이 감정들은 우리의 적이 아닙니다. 그들은 단지 들어달라고 말하는 메신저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치유의 길은 완벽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정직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할 줄 아는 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나는 이런 감정을 느껴. 그리고 괜찮아. 감정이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허락하면 그 감정은 더 이상 소리치지 않습니다. 그 대신 당신은 더 깊은 무언가를 듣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진실을. 그 진실은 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속삭입니다. 그 진실은 말합니다. 당신은 더 이상 인정받기 위해 애쓰지 않아도 된다고. 더 이상 받아들여지기 위해 가면을 쓰지 않아도 된다고. 이제야말로 당신은 방어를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이 되어도 된다고. 그리고 당신이 진정한 자기 자신이 될 때 세상은 다른 방식으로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진동이 바뀝니다.
이전엔 당신의 아픔을 멀리하던 사람들이 이제 당신의 빛으로 다가옵니다. 그리고 당신은 깨닫습니다. 이제 사랑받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자신을 너무나 사랑한 나머지 그 사랑이 흘러넘쳐 밖으로 퍼지고 결국 몇 배로 되돌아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끌어당김의 법칙이 가진 아름다움입니다. 당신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는 것이 아니라 당신 자신을 끌어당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자신에게 다정하게 대하기 시작하면 우주는 같은 주파수로 응답합니다. 그래서 만약 이 여정 속에서 당신이 혼자라고 느낀다면 포기하지 마세요. 그것은 외로움이 아닙니다. 그것은 준비입니다. 우주는 공간을 만들고 있습니다. 잡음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주파수를 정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온전해졌을 때 당신에게 다가오는 것도 온전할 것입니다. 루이즈 헤이는 언제나 모든 것은 내면에서 시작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병, 결핍, 고통스러운 관계, 이 모든 것은 단지 반영일 뿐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내면에서 변하면 모든 것이 다시 정렬됩니다. 애쓰지 않아도, 절박하지 않아도 그저 존재함으로. 그러니 지금 바로 해볼 수 있는 연습을 드릴게요. 눈을 감으세요. 한 손을 가슴 위에 얹고 깊게 숨을 들이쉬세요. 그리고 자신에게 이렇게 말하세요. 나는 온전한 나 자신이 되도록 허락합니다. 나를 거부했던 나 자신을 용서합니다. 나는 존재한다는 이유만으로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느껴보세요. 허락해보세요. 다시 한번 숨을 들이쉬세요. 지금 이 순간 아무것도 고칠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인정하세요. 왜냐하면 인식이 변화의 첫걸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서서히 당신은 알게 될 것입니다. 분노는 힘을 잃고 자기 비판은 줄어들고 불안은 조용해지고 새로운 공간이 태어납니다. 그 공간은 당신이 당신 안에서 집처럼 느끼는 곳입니다. 그 평화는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습니다. 그 사랑은 더 이상 구걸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공간에서 불가능했던 것들이 가능해집니다. 왜냐하면 현실은 당신의 진동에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의 진동은 달라졌습니다. 더 부드럽고 더 가볍고 더 생명력 넘치는 당신은 아무 이유 없이 미소 짓기 시작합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감사하게 됩니다. 겉으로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을지라도 당신은 길 위에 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내면에서는 이미 무언가가 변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마법입니다. 가장 강력한 변화는 눈에 보이지 않게 시작됩니다. 아무것도 증명할 필요 없이 그저 존재함으로. 사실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은 웃으며 살아남는 법을 배웠습니다. 소리치고 싶을 때 웃었습니다. 안에서는 무너지고 있으면서도 남을 지탱해 주었습니다. 모두를 돌보면서 정작 자신은 돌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보지 않는 새벽의 고요 속에서 누군가를 방해하지 않기 위해 조용히 울었습니다. 몇 번이나 강해져야 한다고 느꼈나요?
사실 당신이 원했던 건 그저 누군가의 품이었는데 몇 번이나 너무 많이 느꼈다고, 너무 많이 신경 썼다고, 너무 많이 기대했다고 스스로를 탓했나요? 이 깨어남의 첫 번째 클라이맥스는 외부의 무언가가 변할 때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평생 숨기려 했던 것들을 마침내 바라볼 수 있게 되었을 때 일어납니다. 루이즈 헤이는 말했습니다. 용서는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당신을 자유롭게 합니다. 그리고 아마 당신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용서는 자신에 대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너무 적은 것에 만족해버린 자신을, 너무 오랫동안 침묵해온 자신을, 완벽하고 차분하고 마르고 똑똑하고 통제되어야만 사랑받을 수 있다고 믿어온 자신을, 결코 자신의 것이 아니었던 죄책감을 짊어진 자신을, 다른 사람들이 기대한 모습이 되려고 애쓰다 자신을 잃어버린 자신을, 많은 여성들이 마주할 용기를 내지 못하는 깊은 상처가 있습니다. 충분하지 않다고 느껴온 감정, 선택받기에 충분하지 않았다는, 유지되기에 충분하지 않았다는, 아무 조건 없이 사랑받기에 충분하지 않았다는 그 감정. 그리고 그 고통은 너무 오래되어서 어디서 시작됐는지조차 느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다음과 같은 문장들 속에 숨어 있습니다. 내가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걸지도 몰라. 내 잘못일 수도 있어. 내가 그럴 자격이 없을지도 몰라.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진짜 내면의 붕괴가 일어납니다. 그것은 파괴의 붕괴가 아니라 깨어남의 붕괴입니다. 더 이상 사랑받기 위해 고쳐져야 한다는 거짓을 유지할 수 없게 되는 그 순간. 왜냐하면 마음 깊은 곳에서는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누구도, 어떤 영혼도 영혼의 권리인 사랑을 구걸하며 살아가기 위해 태어난 존재는 아니라는 것을. 당신은 틀에 맞추기 위해 태어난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은 확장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거절을 두려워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이 되기 위해, 자신을 다정하게 바라보며 말할 수 있기 위해, 모든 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여전히 여기 있어. 나는 나와 함께 하기로 선택해. 이것이 바로 전환의 순간입니다. 상처 입은 여성이 깨어난 여성을 만나는 순간, 세상을 짊어진 여성이 쉬는 법을 배우는 여성을 만나는 순간, 사랑의 부스러기를 구하던 여성이 자신의 자리에 앉아 잔치를 차리는 순간, 이 순간은 시끄럽지 않습니다. 조용합니다. 내밀합니다. 강력합니다. 아마 당신도 그런 날을 기억할 겁니다. 모든 것이 무너졌던 하루, 한마디 말이 유난히 아프게 꽂혔던 날, 누군가 떠나며 당신의 일부도 함께 가져가 버렸던 날, 그리고 바로 그 폐허 속에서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당신은 자신을 버리지 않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루이즈 헤이는 우리에게 언제나 이렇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모든 생각은 하나의 선택이다. 그리고 그 순간 당신은 새로운 선택을 했습니다. 나는 충분하지 않다는 생각이 아니라 나는 다시 시작할 자격이 있다는 생각을. 그리고 그 선택이 모든 것을 바꿉니다. 그 순간부터 당신은 더 이상 빈 공간을 채워줄 누군가를 찾지 않습니다. 대신 자신의 존재로 그 공간을 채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깨닫습니다. 가장 잔인했던 거울은 사실 당신이 자신을 바라보던 그 눈이었음을 당신은 깨닫게 됩니다. 당신을 거절했던 사랑이 당신을 창조한 사랑보다 더 강력하지 않다는 것을, 당신이 겪었던 버림들이 당신의 가치를 결정하지 않는다는 것을, 고통은 당신의 실패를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다시 집으로 돌아가는 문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집이란 다름 아닌 당신의 본질과 다시 연결된 당신의 마음입니다. 그 순간 모든 것이 변화합니다. 당신은 과거를 증오가 아니라 경외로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모든 상처는 스스로를 지키기 위한 시도였음을, 당신의 모든 실수마저도 신성한 배움이었다는 것을, 당신은 자신이 된 이 여성이 쉬운 길에서 태어난 것이 아니라 용기를 내어 지나온 길에서 태어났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그리고 이 자각은 곧 해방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신에게 잠시 멈추어 서서 깊이 숨을 들이쉬고 이 질문이 당신의 영혼 속으로 스며들도록 초대합니다. 몇 번이나 당신은 스스로를 마지막에 두었나요? 누군가가 당신을 먼저 선택해 주길 바라며, 만약 이 질문이 당신 안에 무언가를 건드렸다면 댓글에 이렇게 써보세요. 나는 나를 알아봅니다. 그리고 나는 더 이상 나를 버리지 않기로 선택합니다. 바로 이 인정 속에서 해방의 과정이 완성됩니다. 그리고 이 여정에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천 명의 여성들이 자신을 사랑하기 위해 허락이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기억해내고 있습니다. 선택받기를 기다릴 필요가 없다는 것을, 바로 오늘 자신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이 선택이 일어날 때 새로운 주파수가 태어납니다. 더 이상 고통을 기반으로 한 관계가 아닌 진실 위에 세워진 연결을 끌어당기는 주파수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마침내 당신은 기억해냅니다. 당신이 그토록 찾아 헤매던 사랑은 언제나 당신 자신이었다는 것을. 그래서 이것이 첫 번째 위대한 해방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고쳐져야 할 존재가 아닙니다. 그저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받아들이면 됩니다. 치유의 여정에는 고통이 조용해지지만 여전히 기억처럼 맥박치는 순간이 있습니다. 이제는 상처를 주지는 않지만 완전히 아물지도 않은 그 상태. 바로 그 붕괴와 재탄생 사이의 신성한 공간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당신은 자신이 누구였는지를 기억하기 시작합니다. 누군가가 만들고자 했던 사람이 아니라, 누군가가 되라고 강요했던 모습이 아니라, 상처받기 전, 거절당하기 전, 비교되기 전, 두려움이 자리 잡기 전에 원래의 당신. 당신이 혼자 조용히 앉아있을 때 내면에 어떤 속삭임이 들려옵니다. 당신은 더 이상 아무것도 쫓을 필요가 없어. 왜냐하면 당신은 이미 그 자체이기 때문이야. 당신은 처음으로 그 공허함이 채워지기 시작함을 느낍니다. 하지만 그것은 약속으로도 누군가의 등장으로도 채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 자신으로 채워집니다. 당신의 존재로, 어둠 속에서도 자신의 빛을 끄지 않고 머물러준 당신의 용기로, 끝까지 이겨낸 당신의 선택으로. 이 변화는 외부에서 보이지 않습니다. 박수도 증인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계절이 바뀌는 것처럼 일어납니다. 눈에 띄지는 않지만 깊고 결정적입니다. 이제 당신은 더 이상 상처를 고통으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존엄으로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당신은 압니다. 한때 당신을 무너뜨리던 것이 오늘의 당신을 강하게 만들었다는 것을. 당신은 다른 사람들을 끌어당기기 시작합니다. 다른 상황들을. 당신이 그것을 요청해서가 아니라 당신의 진동이 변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에너지장은 더 이상 애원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빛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에는 자신을 사랑하는 이가 있습니다. 자신을 선택하는 이가 있습니다. 자신을 존중하는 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주는 이에 응답하여 같은 주파수를 되돌려 보냅니다. 부스러기와의 옛 춤은 리듬을 잃습니다. 당신은 더 이상 자격 이하의 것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자존심 때문이 아니라 자각 때문입니다. 이전에 당신을 붙잡던 것은 이제 불편해집니다. 당신을 흩뜨리던 것은 이제 피곤하게 느껴집니다. 당신을 아프게 했던 것은 이제 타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내면의 하나의 거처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 성소를 존중하는 이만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진정한 마법이 드러납니다. 당신은 더 이상 신호를 찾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신 자신이 신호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사랑을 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신 자신이 바로 사랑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회색빛 날들이 아직 남아있다 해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당신은 압니다. 당신이 찾던 빛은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바라보는 그 시선 속에 있다는 것을. 이것이 진정한 기적입니다. 상황을 바꾸는 기적이 아니라 그 상황을 살아가는 방식을 바꾸는 기적. 그리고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더라도, 세상이 여전히 그대로일지라도 당신은 압니다. 무언가가 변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혁명은 당신이 침묵할 때 시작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 안에 모든 것이 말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나를 선택했기에 더 이상 선택받을 필요가 없다. 어쩌면 오랜만에 처음으로 당신은 평화를 느낄지도 모릅니다. 외부의 고요함에 의존하는 평화가 아니라 당신이 자신과 화해했을 때 태어나는 평화. 당신은 더 이상 관심을 얻기 위해 싸울 필요도, 존재를 구걸할 필요도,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당신은 자신에게 돌아왔기 때문입니다. 가장 신성한 자리, 자신의 마음 중심으로 돌아왔기 때문입니다. 루이즈 헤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자신을 사랑할 때 당신 인생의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는다. 그리고 이제